괜찮아요.
찍어서 맞추겠지. 37로
우선 지금 이 문제 166번 지금 이 옆에 있는 이 그림 참고하셔서 우선 여기까지는 내용을 이해할 수 있도록 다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예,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신기한 건 우리가 벌써 1시간 지났어요. 두 문제 풀었는데. 근데 원래 이래요. 예전에 고3 수업할 때 맨날 이랬어요. 그만큼 고민하는 거죠. 계속 서로 고민하고 그러면서 실력이 쌓여지는 겁니다. 봅시다. Fx랑 1차함수 gx가 있는데요. Fx의 최대값은 0이래. 마찬가지죠. 아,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것 같고 여기가 0이구나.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fx라는 놈은 m,0과 m 플러스 4, 32n에서 만난다. 아, gx가 이렇게 만난다고. 그쵸? 그럼 한번 따져봅시다. 우선 fx에 대한 힌트 어떤 게 있을까요? 최대값은 0인 거 보니까 얘는 잘은 모르겠지만 요렇게 생겼을 것 같아. 최대값이 0인 거? 요렇게 돼 있는 그래프들 아닐까? 이렇게. 이해돼요? 그럼 a의 x-p의 제곱 이런 형태였던 거죠. 맞아요? 그런데 m,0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fx도 우선 지난다는 얘기 아니야. 맞니? 야, 너 지나냐? 그렇다면 요점이었다는 얘기네. 꼭지점이구나, 너!
네? 어떻게 알아요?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였잖아.
아, 근데 0이어.
근데 x축과 만나는 교점이 지금 하나였는데 그 점이 바로 얘라고 얘기를 해준 거잖아. 이해될까요? 그러니까 얘가 꼭지점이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괜찮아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런 소소한 내용들, 문제 만드시는 분이 예전 같았으면 꼭지점 m, 0이다 이런 말 줬겠지. 근데 그런 표현 안 주고 이렇게 바꿔서 내는 이런 스타일을 보라고. 지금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걸 풀고 있는 거야, 지금. 이 문제가 시험에 나와서 하는 게 아니라. 알겠죠? 아, 필요 없다고. 그리고 또 얘도 지난데, 그렇다면 얘도 한번 대입 한번 해봅시다. 이 상태에서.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요? 32n은 a의 m 플러스 4니까 얼마니? 16. 이렇게 남았겠네. A 값은 2n. 최고차 계수는 2n. 아, 여기는 a랑 같은 a는 아니에요. 얘랑은 다른 a예요. 잘 됐다. 아예 없애버리자. 너 2n 이렇게 생긴 거네요. 이해되세요? 따라서 fx는 2n의 x-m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네요. 괜찮아?
네.
그 다음에 근데 gx도 뭐야? gx도 얘랑 얘랑 지난다는 얘기 아니야? gx 입장에서도. 그쵸? 맞아? 그럼 gx, 야 gx 너는 뭔데? 1차 함수. 그럼 기울기가 필요할 거 아니야? 기울기는 m 플러스 4 빼기 m 분의 32n 빼기 0 이렇게 됐겠죠. 기울기가. 그래서 식을 정리하면 얼마니?
8n.
8n. 8n에 x 마이너스 m 이렇게 됐겠네. Gx는 8n에 x 마이너스 m 요렇게. 괜찮아? 그 다음에 이제 그대로 집어넣는 거야. 0에서부터 a가 4짜리인 정수 a에 대해서 정수 b가 말이죠. Gm 플러스 a. Gm 플러스 a가 뭔데? M 플러스 a 넣어봐. 얼마니? 8na. 그리고 fm 플러스 a. M 플러스 a를 넣으라는 얘기니까 2n a 제곱 사이에 b가 이렇게 있을 거라고. 이해되세요? 지금 여기에 그대로 집어넣은 거야. 잠깐만. 네. 괜찮을까요?
네.
그런데 A가 0과 A가 4 사이에 있을 때 정수 B에 대한 순서쌍의 개수를 물어본 거야. 그렇다면 A가 0일 때부터 이제 알아봐야 되겠지? 이해되니? 요 상태일 때 이제 비교해 볼 거야. A가 0일 때 A다 0 집어넣어봐. 0에서부터 B가 0까지니까 B값은 0 하나밖에 없지? 따라서 여기서 한 쌍이 존재하는 거야.
4.
이해돼? 이제 44개만 더 찾으면 되겠다. A가 1이라면 8n에서부터 시작해서 B가
2n.
2n까지 되는 거니까. 그치? 이상한데? 잠깐만. 맞나? M 플러스 A 2NA 제곱이니까. 그렇죠? 뭐 상관없겠죠. 뭐 n이 양수란 조건 없죠? 없어. 그럼 뭐 이렇게 되나 보죠. 그렇다면 이 상태에서 몇 개 있는 걸까? 정수에서부터 정수까지잖아. 우리 예전에 이런 거 했었는데 3에서부터 야 정수가 야 여기에 뭐 7까지다. 정수 n의 개수 몇 개야? 다 세지 않고 어떻게 썼어?
뒤에서 빼요.
예, 뒤에서 이거 뺐는데 양쪽 등호 다 있으면 플러스 1 했던 거 혹시 기억나세요? 기억나?
마이너스.
그렇다면 얘는 몇 개가 되겠니? 2n에서 8n을 뺀 다음에 더하기 1을 해주시면 되겠죠? 1 마이너스 6n 쌍이 있을 겁니다. 이해되세요? 다시 a가 2라면 8n에서부터 시작해서 2라면 얼마야? b값은 2는 4, 2, 8n이죠. 얘도 맞나요? A 값이 2가 되면
16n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앞에 거? 앞에 거 16n.
잠깐만. G의 m 플러스 a가 x 대신 m 플러스 a를 집어넣으면 8na고 아, 여기 16a라고. 아, 그렇죠. 16n에서부터 8n까지가 되는 거죠? 맞니? 그렇다면 얼마니 여기서도 8n에서 16n을 빼고 더하기 1을 하니까 1 마이너스 8n쌍. A가 3이라면 24n부터 시작해서 B값은 18n이 되는 거니까 얼마야? 18n에서 24n을 빼고 더하기 1을 하는 거니까 얼마니? 마이너스 6n인가요? 마지막으로 A가 4라면 4 집어넣으면 얼마야? 32n에서 B값은 4 집어넣으면 딱 32n이네? 맞아? 그럼 32n 하나밖에 안 남죠? 따라서 여기서도 한 쌍이 나오겠네요. 그럼 전체 다 더해봐. 얼마니? 1, 1, 1, 1, 1이니까 5 마이너스에 12, 8이면 얼마냐?
20.
20쌍. 20n. 그죠? 얘가 얼마 나와야 된다고? 45가 나와야 된다고. 그럼 식 정리하시면 20n은 마이너스 40이 됐을 테니까 n값은 마이너스 2였네. 이해되니? N값이 마이너스 2인 걸 여기서 이제 찾은 거죠. 이만큼의 식에서. 괜찮아? N값이 마이너스 2. 이제 집어넣읍시다.
N이 왜? 아.
괜찮아? N값이 마이너스 2. 그렇다면 fx는 이제 완성이 됐어. 완성된 fx는 네. Fx는 뭐야? N값이 마이너스 2였으니까 마이너스 4에 x 마이너스 m의 제곱. Gx도 완성됐죠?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6에 x 마이너스 m 이렇게. 괜찮아? 이제 방정식 구하래. 어떻게?
이쪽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Fx는 gx제곱을 만족하는 방정식을 구하래. 방정식 구해봅시다. 어떻게 구해볼까요? 얘는 이렇게 되겠죠. Fx랑 gx랑 같든가 아니면 fx랑 마이너스 gx가 같든가 이거였겠죠. 이 방정식은. 맞아요. 따라서 해봅시다. Fx랑 gx가 같다면 마이너스 4의 x 마이너스 m에 대한 제곱과 마이너스 16의 x 마이너스 m이 같다면 이해되세요? 그렇다면 우선 기본적으로 x는 m은 하나 갖고 있죠? 이해되세요? X값 m은 하나 갖고 있을 테니까 그 다음은 약분합시다. 그 다음에 또 약분합시다. 플러스 4. X 마이너스 m은 이제 4니까 m 플러스 4만 있는 거네. 괜찮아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 개 구했고요. 다시 지워버립시다. Fx는 마이너스 gx래요. Fx 마이너스 4의 x 마이너스 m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gx니까 16의 x 마이너스 m. 여전히 m은 하나 있을 거고요. 그쵸? 근데 뭐 중복되니까. 그 다음에 또다시 마이너스 4. 그렇다면 x 마이너스 m은 마이너스 4만 남겠죠? X값은 m 마이너스 4. 괜찮을까요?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거네요. 따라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 8이래. 최대값 얘죠. 최소값 얘죠. 합하면 얼마야? 2m. 근데 그 값이 얼마래? 8이래. 이해되세요? 따라서 m값은 얼마다?
4.
4. 이제 다 끝났습니다. F5, G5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좀 보시죠. 지금 fx를 최초 주어져 있는 조건을 이용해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gx도 여기까지 찾아준 거예요. 요 나 조건을 이용해서. 그 다음에 다 조건을 이용해서 쭉 배열을 해본 거죠. 해서 45가 나오려면 n값이 마이너스 2일 수밖에 없다라는 걸 찾아낸 거고요. N값이 마이너스 2가 됐을 테니까 도로 집어넣어서 fx와 gx를 완성시켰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이 문제가 원했던 거예요. 여기에서 원했던, 여기까지 해서 원했던 거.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원했던 거. 이해되세요? 그 다음서부터는 이제 그냥 습관이죠. 그냥 이거 없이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던 문제는 이거였겠죠. Fx가 마이너스 4의 x 마이너스 m의 제곱이고 gx가 마이너스 16의 x 마이너스 m일 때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실근 중에 최대 최소 합이 8이면 F와 GO를 구하라. 이런 스타일의 문제는 우리가 많이 봤던 거죠.
Fx와 gx를 대놓고서 준 거는. 이해되실까요? 근데 지금 우리가 요 가나다 조건을 가지고서 fx와 gx를 실제로 구해보는 거죠, 우리가. 문제 주어진 게 아니라. 괜찮을까요? 아니, 여기까지가 어려워요.
아니, 다음 건 맞췄죠.
초라해 보이는 문제가.
응?
열심히 푼 건데 밑에 거.
128?
괜찮을까요? 네. 다시 좀 넘어가 보죠.
밑에 건 어려워.
그래도 168번 그래도 우리가 좀 열심히 잘 풀었겠지만 좀 잠깐 보죠. 그래도 각 A가 90도이고 AB가 6이고 직각 이등변 삼각형 ABC가 있는데 뭐 각각에 대해서 내렸을 때 PQCR의 넓이의 최대값. 아, 우리 요번 시험 범위에 최대값 최소값 나오면 이차함수를 떠올리실 필요가 있어요. 유일하게 최대 최소를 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이차함수구나. 뭔가 변수가 끝까지 살아남는 거예요. 그 변수를 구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변수를 잡고 그 변수에 대한 표현을 하는 거죠, 우리가. 한번 해볼까요? 어딜 변수를 잡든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 여기도 45도 45도였을 테니까 너를 x로 잡으면 여기도 x가 되겠고 여긴 루트 2x가 됐을 것이고 AB가 6이니까 여기는 6-x가 됐을 것이고 괜찮을까요? 그 다음에 1대1대 루트 2니까 이 PQ의 길이는 루트 2로 나눈 거겠죠? 6-x에 2분의 루트 2를 곱한 값. 그쵸? 루트 2분의 1로 나눈 거니까 루트 2분을 곱해준 거니까 괜찮을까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였겠죠? 6-x에 2분의 루트 2. 그럼 이 길이는 전체 길이가 6이었으면 여긴 6루트 2, 전체 BC가 6루트 2였을 테니까 6루트 2에서 6-x에 2분의 루트 2를 뺀 문제가 됐을 것이고, 그쵸? 그래서 식을 세워주시고 나면 이제 다 구했네요. 밑변 구했고 아랫변도 구했고 높이도 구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S는 2분의 1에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까지 계산해 주시면 2차 함수가 나올 것이다. 그걸 정리해 달라는 뜻이에요. 괜찮을까요? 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다시 보죠, 이번에. 여기를 계산할 건데 여기 좀 지웁시다.
아, 너무 힘들어.
네. 딱 한 문제만 더 한 다음에 쉴게요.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다음 단원.
끝이 없네.
공부의 끝이 어디 있겠습니까?
재밌네.
봅시다. AB가 6이고 BC가 8이고 CA가 10이에요. 뭐 다음처럼 이렇게 줘. 아, 6, 8, 10! 3대 4대 5! 이렇게 했을 때 PQ의 길이의 제곱의 최소값이에요. 지금 PQ가 접선이 아니에요. 접선처럼 문제 푸시면 안 됩니다. 그죠? 이때 PQ의 제곱을 계산하셔야 된다. 계산 한번 해보죠. 우선 여기서 어떠한 힌트가 좀 있었으면 좋겠냐면 직각삼각형 3대 4대 5를 그냥 주진 않았을 거란 뜻이에요. 그냥 주진 않았겠지. 그래서 여기에 보조선 한번 그어봅시다. 90도가 됐겠죠. 그리고 3대 4대 5니까 얘도 3A, 4A, 5A. 그렇다면 AP의 반지름의 길이를 5A라고 합시다. 알겠죠? 그럼 여기가 5A가 됐을 것이고 여기는 6-5A라고 얘기할 수 있었겠죠. 뭐 사용될지 안 사용될지 모르겠지만 요만큼은 2A라고 얘기할 수도 있었겠다. 그쵸?
예? 아니 지금 아.
괜찮아요?
응.
그 다음에 이번엔 이쪽에도 한번 보조선을 그어볼까요? 그렇다면 여기도 마찬가지. 요 길이가 방금 4A였으니까. 그쵸? 이 길이는 8-4A. 맞아요? 그럼 3대 4대 5니까 여기는
10-5A.
아니 여기가 10-5A가 됐을 거고, 그쵸?
네.
얘는 3이니까 6-3A 이렇게 됐을까요? 아니면 얘랑 더해도 되죠? 6-5A랑 2A를 더했다고 생각해도 이해될까요? 이러고 나면 이제 눈에 보인다. 뭐가 보여? 요 길이만 구하면 되겠다. 왜? PQ의 제곱을 물어봤다는 얘기는 피타고라스였겠지. 맞니? 그럼 요 길이는 얼마지? 아, 반지름. 이 새끼 반지름 방금 얼마였어? 6-5A. 다시 말하면 4A에서 6-5A를 뺀 게 결국엔 반지름이 반지름이 아니라 얼마야? 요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거리가 됐겠죠. 이해될까요? 정리 한번 해봅시다. 얼마니? 6-5A를 빼야 되는 거니까 9A-6, 여기는 9A-6이 됐을 겁니다. 그럼 결국에 PQ의 제곱은 6-3A의 제곱에 더하기 9A-6의 제곱까지 하고 나면 A에 대한 2차 함수식이 나오겠죠. 이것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괜찮을까요? 네. 네.